비가 와야 된다.
이제 소족돼서, 야, 많은 거 다 내렸어요.
도우와 우수 겸식은 그리고 나무에 영향을 합니다.
이제 한 번만 더 내리고.
그리고
아, 아.
가을에는 이슬과 서리다. 그래서 건조와 건조가 있고 서리가 내린다.
그래, 지금 한꺼번에 다 찰 만큼
자, 여기 하나는 이제 여름 더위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더위를 누그러뜨린다. 그래서 서서다.
절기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스물네 개 칸을 메꿀 수 있습니다.
이제 특급 빠삐용 하고
여러분 이 영상이 끝나면 혼자 한번 생각하는 사람 메꿔 보세요. 한 두세 번 하고 메꾸리라 생각이 되고, 좀 어린 아이들, 초등학생이라든지 중학생이 이걸 알면 아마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만큼 다 더 실려. 한번 더 갔다 와야 돼. 아이고, 병은 못 내려.
자, 이제 한자를 씁니다.
복잡해서.
그럼 이제 각 절기의 뜻을 한번 살펴보면, 그 우선에 절기란 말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앞에서 제가 절기를 기라는 것은 십오 일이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십오 일을 마디로 나눈 구분한 것이다. 그것을 각각의 이름을 붙였다. 그것이 이십사 절기가 된다. 그래서 절기는 한 해를 스물넷으로 나눈 계절의 구분이다.
아, 양파가 썩은 냄새가 나가지고
스물넷과 구분이다. 네, 그렇죠. 그래서 스물넷으로 나누면 일 년을 나누면 십오 일씩, 십오 일씩 나눈 구분이다.
완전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십사 절기는 일 년을 스물넷으로 나눈 계절의 구분인데, 조금 어, 중요한 게 태양의 황도상의 위치에 따라
그래서 아, 이제 다섯 개, 여섯 개.
이름을 천궁부터 태양 스물네 개 이름을
아,
그래서 선행을 이렇게 옥문성을 만들었고, 그리고 각 절기의 이름을 붙였는데 그 절기는 양력으로 표시를 했고, 우리가 어떤 날은 음력도 있고 날 해당하는 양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양력으로 표시하는 이유가 태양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는 지구가 태양을 돌지만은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는 우리 지구에 사는 사람들 기준으로는 아, 해가 돈다, 태양이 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계절이 이렇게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태양이 사는 길을 우리가 황도라고 합니다. 황도라고 하고, 황도상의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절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양력이 한다는 거죠.
황도 키팅 골드가
그리고 이게 태양이 한 바퀴 돈다는 것은 한 바퀴 돈다는 것은 원래 삼백육십 도입니다.
있고, 청정리 총체진 나방길이 없구나.
그렇죠?
어.
그러면 삼백육십을 스물네 개로 나누면, 스물네 개로 나누면 예를 들어서 한 바퀴 조금씩 돈다.
아, 총체, 총체 나방키를 시켜야 되겠네.
십오 도가 온다. 십오 도가 올 때마다 십오 일씩 지나간다.
총체 나방키를
그래서 어, 태양이 황도상의 위치에 십오 도씩 바뀔 때마다 절기가 하나씩 바뀌어서 이것이 스물네 개가 되면 다 절기를 다 돌게 된다.
이렇게 해서 되겠지. 이제 그걸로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태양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앞에서 이제 이, 이 절기의 이름은 양력으로 한다는 것은 태양의 움직임과 관련이 된다 했죠.
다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각 절기들이 소속하는 다른 양력으로도 볼 수 있다.
안녕히. 한번 더 갔다 오겠습니다.
아, 기본적으로는 음력.
이제.